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입니다. 오늘은 십정 5구역 재개발 구역에 대해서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그 간석역 역세권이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집적화된 학세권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브랜드도 자이, 그리고 이편한 세상, 두산 위브 이렇게 세 개 건설 회사가 컨소시엄 형태로 짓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십정 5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이고요. 올해 상반기 중에 이제 관리처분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빠르면 올해 하반기나 늦어도 내년 상반기 정도 일반 분양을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시공사는 이편한 세상 그리고 자이, 위브가 되겠습니다. 총 세대수는 2217세대고요. 이 중에서 약 반 정도 1054세대가 조합원입니다. 그러니까 1200세대가량을 일반 분양하게 됩니다. 평수는 39 타입부터 84 타입까지 있고요. 평면이 좋은 C타입이 183세대입니다. 일반 분양은 올해 하반기나 아니면 내년 상반기 예상하고 있습니다. 2217세대인데요. 이 중에서 이제 84C 타입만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4베이의 알파룸이 있는 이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4베이 구조를 잘 충실하게 반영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A형하고 B형 같은 경우는 아마 요 구조보다는 조금 못하겠죠. 근데 이제 어쨌든 59 타입과 84 타입, 요거 39 타입은 임대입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십정 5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아실 지도를 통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정 5구역이 여기 있고요. 여기가 간석역입니다. 간석역에서 좀 걸으면 되고요. 동암역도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동암역은 용산 급행이 서는데 간석역은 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암역으로 가도 되고요. 아니면 간석역으로 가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간석역까지가 요게 이제 남동구고요. 여기는 이제 부평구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구가 다릅니다. 위치는 이렇게 되고요. 무엇보다 이 옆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큰 마켓이 있고요. 이쪽도 다 재개발을 해서 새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력이 뒷받침되는 그런 지역이고요.
무엇보다 석정초등학교, 그 다음에 석정중학교, 남녀공학입니다. 요거 남녀공학인 점이 상당히 이점입니다. 그 다음에 석정여자고등학교, 인천남고등학교, 인천남할 때 남은 남령남자지 남쪽이지 산의 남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여고, 남고가 학세권입니다. 나란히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 부분을 아시겠지만 여기가 이제 그 성산효 대학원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인천 순복음교회에서 운영하는 그런 대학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가 나란히 있는 격이 되겠습니다. 자, 10.5구역 제가 재개발 현장을 많이 다녀봤는데 뭐 학세권에다 역세권에다가 이렇게 또 그 쇼핑도 할 수 있는 이런 그 공간, 그리고 이 동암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 10.5구역 제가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한번 알아보시고요. 조합원분을 구입하셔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stigtv. 네, 오늘은 10.5구역 되겠습니다. 자이와 두산 위브 그리고 이편한 세상이 컨소시엄 형태로 건설하는 10.5구역이고요. 주위에 초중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이렇게 앞에 보시는 것처럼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건너와서 이제 10.5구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이쪽에 간석동 쪽은 오래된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앞에 보는 게 현대 아파트인데요. 예. 저 멀리 더샵 5,000세대가 입주하는 뉴스테이 방식의 더샵 아파트도 있죠. 자, 여기가 지금 석정중학교입니다. 중학교로 먼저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남녀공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가 다 있는 겁니다. 네, 석정중학교.
자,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석정중학교 남녀공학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이는 게 이제 석정여자고등학교 여고입니다. 24km라고 나와 있네요. 3km, 제가 50km. 예, 제 자전거 속도가. 여기가 이제 인천 남고등학교입니다. 이게 남고라 그래서 산의 남자가 아니라 남녘 남자죠. 남쪽에 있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 요 앞에 보이는 게 또 석정초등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초, 중, 고 다 있습니다. 보통 이제 남고가 있으면 여고가 없거나 또는 남중이 있으면 여중이 없는, 여기는 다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십정 5구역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십정 5구역입니다. 간석역 역세권이면서 초중고대 성산효대학원 대학교를 끼고 있죠. 끼고 있는 학세권인 아파트 십정 5구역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사연이 많아서 관리처분까지 조금 조합원 수가 많기 때문에 만만치 않겠네요. 여기도 상가도 많고 개인주택보다는 빌라가 많아서 조금 말이 많을 것 같네요. 예. 여기는 십정 5구역입니다. 이쪽은 이제 집장사들이 지은 거죠. 보니까 같잖아요. 딱 보면. 예, 예전에 집장사들이 지었죠.
교회도 있고요. 여기 십정 5구역입니다. 빌라가 꽤 많네요, 이쪽은. 예. 자, 오른쪽이 십정 5구역입니다. 십정 5구역 한촌 설렁탕 앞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